매일유업 순이익이 불어나면서 현금 흐름이 개선되었습니다. 외형 확대는 셀렉스가 이끌었고, 셀렉스의 지난해 매출은 약 900원으로 전년보다 80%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투자 활동 현금 흐름의 순유출이 18년 254억, 19년 404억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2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매일유업은 상장, 비상장을 가리지 않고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작년 3분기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은 KT&G나 카카오, 카뱅, 네이버 등 상장사에서 투자했고, 이런 비상장에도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유업은 20년 12월에 호주에 현지 법인을 설립해서 호주에서 이제 원료 생산 공장을 인수했는데, 이 원료 생산 공장에서 이제 유제품의 원료가 되는 분말을 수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삼양식품이 온라인몰 삼양마시합을 폐쇄하고 해외 사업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삼양식품 관계자는 삼양마시합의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지만 크지 않은 수준이라고 하고, 삼양식품은 이외에도 그 유가공 공장도 문을 닫았고 비효율적인 사업을 정리해서 사업 효율화를 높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